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6편의 뒤 후반부 단락 7절로부터 12절입니다. 시편 76편이 하나님께서 구원자 되시고 심판자 되신 것, 세상의 승리자 되시고 통치자 되신 것, 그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 사역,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7절로부터 9절 단락은 이제 두려운 심판자 되신 하나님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7절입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시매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이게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구원자 되시고 세상의 심판자 되신다. 범세계의 온 세상의 재판관이시기도 하시다. 그래서 억울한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이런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신다 하는 얘기에 이 뒷배경에 이제 우리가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대군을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공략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랬을 때 그 하룻밤 사이에 다 죽고 실패하고 돌아가는 일, 열왕기하 이제 18, 19장 이런 것들을 뒷배경으로 생각나게 한다, 연상나게 한다. 그런 일 후에 이게 이런 하나님께 회중 찬양으로 드리는 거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것이 연상될 정도로 이 시편이 찬송이 바로 그런 거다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죠. 전혀 사람들이 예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여호와 하나님의 예루살렘 구원하심이 세상에서 억압받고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희망, 소망의 끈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렇게 원자폭탄, 뭐 미사일 이런 걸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단순히 큰 꾸짖음만 하셔도 적들이 다 죽음으로 나자빠지는 거예요. 뒤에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경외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당신만이 오직 경외를 받아야 합니다. 뭐 그런 뜻이에요. 이게 7절이 주께서는 경외 받으실 이시니 한 그 말이 직역을 하면 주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냐. 한 번 노하시면 아무도 주님 앞에서 서가지고 그 진노를 견뎌낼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뭐 일상적인 건데 얘가 이제 이런 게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한 바 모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이제 이 땅을 떠나서 앞에 설 때 다 자기 입으로 이실직고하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늘 모든 행동, 언행이 하나님 앞에. 그래서 그런 거 이제 Coram Deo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Coram Deo. 하나님 앞에 면전에서 우리가 행동하듯이 이 뜻이 그렇게 하나님 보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의 권위에 도전하지 말라. 그리고 함부로 거짓으로 행동하지 말라. 마음속까지도 다 들여다보고 계신다. 그러니까 악인들에게 이제 억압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유일한 소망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8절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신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심판을 하시고 판결문을 읽는 거예요. 재판정이 이제 여러분 생각나죠? 그럴 때 하나님이 판결문을 딱 읽을 때 그 판결문이 뭐냐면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기 위한 거예요. 여기 온유라는 건 겸손입니다. 그리고 탈취하고 강탈하고 폭행, 폭력, 억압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먼 자들이잖아요. 근데 이 세상 살면서 온유한 자들은 온갖 억압과 착취에 시달리면서 아주 낮은 자세를 취하면서 바싹 땅에 엎드려 사는 사람들이죠. 그 불의와 그 억울함과 원통함을 가슴에 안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그게 십자가를 지고 살기 위해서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만 이런 위축된 삶을 사는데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판결문, 심판을 하셔요. 재판장으로. 그래서 남을 억압하고 핍박하는 모든 폭력적인 힘, 이거 세상에서 다 끝장낼 거고, 악인들은 그래서 하나님의 그 판결을 엄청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날, 종말의 때, 여호와의 날, 주님의 재림하시는 날, 주님의 판결이 선포되는 날, 이거 무지무지하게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날이 바로 세상에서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날이고 우리가 억압과 갈취와 탄압에서 해방되는 날이에요. 그게 기쁨의 날이고 잔치의 날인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때를 이제 기쁨으로 맞이하게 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10절로 이제 12절 단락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 온 세상의 모든 민족들을 떨게 하는 하나님이다 하는 이야기를 해요. 10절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번역하기가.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이게 말이 해석이 안 되잖아요. 이런 말뜻이 여러분 와서 이거 전달이 됩니까? 그러니까 성경 부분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 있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 문맥상에서 이제 우리가 앞뒤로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봐요. 이게 이제 히브리어 성경의 오래된 성경 마소라 사본, 이거 사람의 노여움이라고 그대로 돼 있어서 그대로 이제 이렇게 가져온 것입니다. 개역개정이. 그런데 사람의 분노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게 되지요? 이게 참, 이게 이제 해석이 잘 안 되고 이제 9절로부터 우리가 그 11절 사이에 문맥하고 어려우기 때문에 이제 아가페 성경이냐 영어 번역본의 그 National International Version이라고 NIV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그거는 여기를 하나님의 노여움으로 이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분노하시면 앞에 심판하셨잖아요. 분노하시면서 진노하시면 심판하시면 억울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의 노여움으로 인해서 심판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이들이 주를 찬송하게 되었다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진실로 하나님의 노여움으로 인해서 심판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럼 이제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이게 뭐냐면 여기서 금하다라는 이런 히브리어 동사의 여기 금하다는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뜻이 묶다, 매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게 뭐냐 하면 이제 주께서 살아남은 자들을 묶는다 이 말이에요. 주께서 묶으시리다. 허리띠를 허리에 묶듯이 묶으신다 이런 뜻. 이게 이제 새 번역이고 영어의 그 NRS나 RSV나 ESV 이런 버전하고 그다음에 이제 유대인 오늘날 유대인 성경이 이런 해석을 해요. 그리고 이게 나머지 이제 네다섯 가지 해석들이 더 있어요. 근데 문맥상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구원받게 된 사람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되고, 그래서 그를 찬송하는 사람을 어떻게 할 거냐면 허리띠 차듯이 이렇게 허리에 묶어서 보호하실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이제 문맥상으로 보면은.
그래서 심판으로 이제 구원을 얻었으니까 하나님의 허리띠 보호를 받고 있으니까 뭘 해야 돼요? 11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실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까 너희는 어떡하냐? 하나님께 감사, 찬송, 서원, 예물을 드려라. 그런 말이에요.
그가.
이제 우리가 앞에 1절에서 볼 때 유다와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은 다 하나님의 이름을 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 왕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온 천하에 다 알려진 거죠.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 백성과의 관계에 있는 여호와의 이름이 온 세상에 다 알려져 있고, 여호와 하나님께 구원을 입은 사람이 해야 할 당연한 일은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고관들의 기를 꺾는 분이에요. 기. 낮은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온 세상에 가장 두려워할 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고관들, 온 세상의 높은 자들의 기, 이거는 호흡입니다. 생명을 좌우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을 자아내시는 분이니까 세상의 그 누구도 하나님과 견줄 수 없다 하는 그런 경고예요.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세상 모든 열방까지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되는 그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그들의 모든 생명 호흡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누가 하나님의 목전에 서서 하나님의 판결을 감당하리까? 오로지 하나님의 백성, 온유한 자, 지금 이 땅에서 어둠의 세력으로 인해서 강포와 탈취와 불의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이런 탄압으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 수난받는 드러납니다. 주의 판결이 속히 이 땅에 이루어지며 주여, 주의 공의와 정의가 온 땅에 하수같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고통받는 자, 억울한 자, 원통한 자, 소외받는 자, 아버지 진실된 자들을 속히 구원으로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